자, 안녕하세요. 매뉴남입니다. 자, 오늘도 오늘이 아니군요. 몇 년 만인지 모르겠는데 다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뉴스 될 만한 내용들 짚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현재 시각은 12시 1분입니다. 자, 정치 뉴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이재명 잘한다. 지지율 63%, 한 달 반 만에 60% 문턱 넘었다. 에이펙 정상회담의 결과겠죠. 한미, 한중 정상회담에서 상당히 많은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주에 지지율이 적게는 6%에서 많이는 12%까지 오르면서 60% 이상의 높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대통령이네요. 자, 다음 뉴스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끝끝내 모습 드러내지 않은 김현지, 국민이 국회로 끌어낼 것. 근데요, 김현지가 누군데요? 비서관이잖아요. 이재명 대통령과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했던 비서관인데 국힘은 김현지 하나 가지고 국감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을 시끄럽게 하고 있는 뉴스입니다. 김건희, 이모 씨와 은밀한 관계다. 장경태 의원이 주장을 했군요. SBS 보도로 촉발된 이 김건희의 그 예전 2013년에서 16년까지 있었던 그 핸드폰이 포렌식을 통해서 내용이 드러났는데 A씨, 그러니까 이모 씨와 밀접한 관계라는 SBS 보도가 나온 이후에 굉장히 시끄럽게 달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어제 그 감기 몸살 때문에 그 굉장히 그 힘들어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다음날 산불 대응 점검에 나서셨습니다. 뭐 대통령이 그죠? 그나마 좀 건강을 회복을 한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하군요. 자, 그 다음 뉴스입니다. 국방차관 캐나다 방문, 잠수함 등 방산협력 논의. 자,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캐나다에서 60조 원에 달하는 잠수함 사업을 두고 지금 독일과 한국 기업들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정부에서 부쩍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 다음 뉴스예요. 65세 정년시대 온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자, 정년 연장이 다시 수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청장년층, 청년층의 일자리가 그만큼 줄어들 수가 있겠죠? 청년 고용 문제랑 맞물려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이 일어날 소지가 있는 주제죠.
아무쪼록 어느 쪽으로 가든지 간에 모든 세대에게 공정한 결과를 초래하는 쪽으로 정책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관저가 궁궐인가? 조선시대 왕실 물품 9점을 대여한 윤부부. 김건희 정부였습니까? <laughs> 윤석열이 뭐 조선시대 왕실 물품을 관심을 주지는 않았을 거고, 자칭 뭐 문화 관련 업계에 종사하셨던 김건희 씨가 아마 이런 짓을 벌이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여러 가지로 참 기가 찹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런 소식까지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